150W 전력의 DC 24V를 색온도 dimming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제로텐 dimming용 LED 컨버터를 소개를 드립니다. 일반적인 LED 컨버터와 거의 구조는 비슷하지만 출력 전원선이 전구색, 주광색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이 한 가닥이 더 있습니다. 이쪽은 신호를 공급받는 신호선입니다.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의 제로텐 컨트롤러를 여기에 연결하게 되면 그 신호에 맞춰서 해당 LED 컨버터가 스마트 조명용 컨버터 역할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카라 제로텐 컨트롤러를 연결한 뒤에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밝기를 어둡게 한다 라고 하면 여기 dimming이라고 되어 있는 신호선에 전압이 떨어지면서 조명이 어두워지고, 만약에 색온도를 제어한다 라고 하면 여기 색온도 구간 쪽에 제로텐 볼트의 신호가 조절이 돼서 색온도가 주광색이나 전구색 등으로 변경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선 방식이 일반적인 정전압 스마트 조명과 조금 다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손으로 들고 있는 이 구조가 기본적인 정전압 컨트롤러 구조입니다. PWM 신호를 이용해서 조명의 조광조색을 하는 구조입니다. LED 컨버터가 그대로 DC 출력을 보내주고 해당 컨트롤러가 DC 전원을 공급받은 뒤에 조명과 컨트롤러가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그렇지만 이 제로텐 dimming 방식의 LED 컨버터는 LED 모듈과는 direct로 연결이 되고 제로텐 신호를 공급해주는 컨트롤러와 이렇게 연결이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조명과 컨버터가 direct로 연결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를 활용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약에 우리가 바리솔 조명을 스마트 조명으로 색변환을 한다 라고 하면 이렇게 LED 컨버터 하나와 이런 컨트롤러를 한 세트로 해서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해서 색온도 dimming을 제어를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스마트폰으로 제어하게 될 경우에는 조명에 제어될 때 이 컨트롤러의 동작 속도에 따라서 어떤 기기는 빨리 켜지고 어떤 기기는 늦게 켜지고 흔히 우리가 말하는 팝콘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일부 조명 구간에서는 소음이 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흔히 겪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마그네틱 레일 조명을 정전압 24V로 시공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4000 켈빈대로 PWM 주파수를 확 틀어버리게 될 경우에는 고주파음이 발생해서 그게 불편한 경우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그네틱 레일 조명을 사용할 경우에는 어쩌다가 한 번씩은 불빛이 떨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 부분도 다이렉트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 현상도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플리커 프리 기능도 수행을 합니다. 특히나 주광색과 전구색은 완벽한 플리커 프리 조명이고 4000 켈빈인 중간 색온도도 어느 정도 플리커 발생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마그네틱 레일 조명, 라인조명, 바리솔 조명 등을 시공을 하실 때는 해당 LED 컨버터가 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LED 컨버터는 약 150W 규격의 LED 컨버터이기 때문에 전선은 한 1.5 스퀘어 정도만 사용하더라도 길이가 10m 정도가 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제로텐 신호를 공급받는 부분에 배선을 하실 때 거리가 가까우실 경우에는 그냥 다이렉트로 배선을 해도 되지만 거리가 멀 경우에는 필히 실드 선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전선의 규격은 AWG 규격으로 말씀드리면 한 20에서 AWG 24 정도까지 사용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실드선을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특히나 이 선 주변에는 전기선이 다 있으면 그 노이즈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지 않으시고 따로 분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혹시나 바리솔 현장이 스마트 조명으로 필요한 경우가 있으실 경우에는 특히나 해당 LED 컨버터로 사용하시면 엄청 효율적입니다. 아까 전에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제로텐 신호를 쏴주는 컨트롤러 하나만 있더라도 이 LED 컨버터를 다수로 준비를 하시고 이 신호선을 병렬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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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면 동시에 팝콘 현상이 없이 같이 켜지고 꺼지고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구조를 한번 사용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